5월 다음에 오는 6월에 해당하는 단어 발음기호의 발음, 정확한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6월인데요. J에 해당하는 소리, J 하는 소리, 이렇게 D와 3자 모양이 나란히 오는 발음기호 소리는 J 하지요. 입술이 약간 앞으로 내밀어지고요. 혀의 위치는 여기 그림 참고하시고요. 입 천장에 닿는 위치는요. 윗니 안쪽에서 이렇게 잇몸 튀어나온 곳이 있고요. 더 뒤로 쑥 이렇게 들어가기 시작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부분에 혀를 대시고 J, J, 예, 성대가 울리도록 해서 발음을 합니다. 같이 해볼게요. J, J, 예, 그리고 U 이렇게 점점 붙어 있죠. 네, U에 해당하는 발음 기호 소리는요. O, O 하는 소리예요. 입술이 모아지면서 O, O 이렇게 약간 올라갔다 내려오는 리듬입니다. O, O. 그리고 여기 이제 비교하여야 할 발음이 있는데요. 이 발음은 으 소리가 들어가 있는 짧게 우라고 하는 어, 어 하는 소리예요. 이렇게 차이가 있으니까요. 여기는 이제 O, O 라고 발음해 주셔서 J, O 하니까 J, J 하고 발음이 되죠. J, O, 그죠? 그 다음에 마지막은 N입니다. N은 N 하는 소리예요. 혀끝이 윗니 안쪽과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에 혀를 대면서 N 하고 끝납니다. 그래서 June, June 이렇게 되는 거죠. 같이 해볼게요. June, June. 빨리도 해보겠습니다. June, Jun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6월이었습니다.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. 댓글 감사드리고요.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great day.